달러구트 꿈 백화점 8장 체험판 출시 타인의 삶.
야스누즈 오트라의 신상품 샘플이 완성되었다고 하구나. 너가 받아오렴.
달러구트의 전언을 들고 페니는 야스누즈의 저택에 왔다. 정원의 추상적인 조형물, 그와 잘 어우러지는 넝쿨식물, 은은한 조명과 세련되고 성숙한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저택. 페니는 월급을 얼마나 모아야 이런 집에 살 수 있는 걸까? 살 수 있기는 하나 싶었다. 오트라의 작업이 길어지는지 페니는 꽤나 많은 시간을 기다렸다. 슬슬 걱정되는 찰나 한 소년이 페니에게 와 오트라의 작업실로 안내했다.
많이 기다리셨죠? 원래 약속 시간을 허투루 여기시는 분이 아닌데 방금 손님과 미팅이 길어졌나 봅니다. 오트라님은 대부분의 꿈을 1대1 예약제로 제작하시거든요. 자, 여기입니다. 들어가시면 돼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오트라가 반갑게 맞이했다.
많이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어서 와요. 저번에 니콜라스 집에서 배웠던 분이군요.
안녕하세요. 펜이라고 합니다. 기다리면서 간식거리도 많이 가져다 주셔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그래도 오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어서 여기 앉아서 차 한잔 하셔요.
오트라의 작업실은 많은 자료와 사진들로 가득했다. 꿈상점 못지않은 꿈 진열장도 있었는데 페니는 어떤 꿈들이 있는지 궁금했다. 그 중에서도 두꺼운 문을 닫아놓은 진열장에 자꾸 눈이 갔는데 그 진열장은 화려한 장식에 디지털 온습도계가 붙어 있었다. 공기 순환용 서큘레이터도 달려있는 것으로 보아 매우 귀한 꿈들이 들어있는 것 같았다. 페니는 대화를 하는 도중에도 은연중에 자꾸만 진열장에 시선이 갔다.
특이한 진열장이죠? 한번 구경하실래요?
헉, 정말요? 와, 네, 감사합니다.
저는 귀한 꿈들을 수집하곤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진열된 꿈은 제가 경매나 발품을 팔아서 어렵게 구한 것들이지요.
오트라가 진열장에서 자물쇠가 달린 상자를 꺼냈다.
이건 돌아가신 제 스승님께서 만드신 건데 무려 30년이 넘은 꿈이랍니다. 스승님도 저처럼 타인의 삶을 살게 해주는 꿈을 만드셨어요. 그분은 항상 꿈 하나하나에 혼을 담아야 한다고 하셨지요. 정말 훌륭하신 분이었어요. 스승님이 만드신 이 꿈이 얼마나 긴 꿈인지 알아맞혀 보시겠어요?
10년? <laughs> 자그마치 70년이랍니다. 스승님 당신의 70년 인생을 이렇게 꿈으로 담으시고 저에게 물려주셨습니다. 스승님이 너무 그리울 때마다 이 꿈을 꿔버리고 싶지만 한번 꾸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진열장에 고이 모셔두고 있지요.
오트라의 눈빛이 깊어진 것 같았다.
자, 이제 다시 일 얘기를 해볼까요? 저번에 받은 샘플로 만들어본 체험판이에요. 이름은 타인의 삶 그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꿈은 어떤 사람들을 위한 것인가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과 자신의 삶을 비교하곤 하죠. 그런데 그것이 자신의 삶에 집중하지 못할 정도라면 문제가 되겠죠? 그런 사람들을 위한 꿈이에요. 오, 오트라님이 제작하셨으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글쎄요. 제 작품은 광고를 잘 하지 않으면 잘 팔리지 않더라고요. 저번에 출시한 내가 괴롭혔던 사람으로 한 달 살기. 이것은 평론가 평점은 높았으나 판매량은 매우 저조했어요. 이름을 너무 직설적으로 지었나 봐요. 어느 누가 자기가 괴롭힌 사람으로 살아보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이번 작품도 달러구트가 어떻게 판매할지 궁금해요. 지금 홍보도 하지 않은 상태라서 사실 이 꿈이 실제로 잘 팔리기 위해선 달러구트와 페니씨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답니다. 네. 저만 믿으세요. 고마워요.
오트라가 웃었다. 오트라는 상자가 섞이지 않도록 상자에 타인의 삶 체험판이라고 적어넣었다. 그 상자를 받아든 페니는 아주 막중한 임무를 받은 느낌이 들었다. 페니는 상자를 소중히 가방에 넣고 비장한 표정으로 오트라의 작업실에서 나왔다. 그리고 곧장 백화점으로 돌아갔다. 여느 때와 같이 나른하고 진부한 일요일 오후. 남자는 소파에 드러누워 자주 보던 음악 프로그램 재방송을 틀었다.
최근 2달 연속 음원 차트 1위를 달리고 있는 대세 뮤지션 박도현 씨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남자는 이 가수를 실제로 본 적이 있었다. 남자가 살고 있는 동네에 다 쓰러져가는 다세대 주택이 있었는데 바로 그 반지하 주택에 이 가수가 살고 있었다는 것이다. 동네 사람들 모두 자신의 동네에 유명한 가수가 살고 있었다는 사실에 신기해하며 그 가수가 이사하던 날 모두 밖에 나와 구경했다.
남자도 그 인파 중 한 사람이었다.
요즘 많이 바쁘시죠? 본인의 인기에 실감이 나시나요?
아직 많이 얼떨떨합니다. 제 무명기간이 무척 길었거든요. 저의 이번 노래가 이렇게나 많은 사랑을 받을 줄 몰랐습니다. 지금 여기 나온 것도 꿈만 같습니다. 저도 이 방송을 보며 저런 데 나가는 것은 꿈도 못 꾸지만 작은 무대라도 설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항상 바랐거든요.
텔레비전 속 가수를 보던 남자는 생각했다. 저렇게 빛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 남자는 요즘 인생이 따분했다. 딱히 나쁜 일도 없었지만 그저 반복되는 삶이 지겨워졌다. 매스컴에 나오는 유명인사들의 새롭고 빛나 보이는 삶이 부러웠다. 특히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유명인을 보면 더 비교가 되었다. 남자는 자신의 삶에 대단한 불만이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조금 더 특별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 같아 아쉬웠다. 자신만 특별하지 않은 삶을 타고난 것 같아 내심 씁쓸했다. 소파에 누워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 점점 눈꺼풀이 무거워졌다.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내 남자는 다시 낮잠에 빠져들었다. 남자는 꿈 백화점 4층에서 낮잠용 꿈을 고르고 있었다. 딱히 맘에 드는 것도 없고 말과 행동이 매우 빠른 4층 직원 한 명이 계속 말을 걸고 부담스럽게 해서 가게를 나가려고 발을 돌렸다. 그때 한 사람이 남자를 붙잡았다. 달러구트였다.
손님, 어느 정도 꿈 길이를 보시나요? 한 15분 정도? 잠깐 잠이 든 거라서요. 딱 좋군요. 뭔가 새로운 꿈을 원하시는 거죠? 오! 어떻게 하셨죠? 네, 맞아요. 일상이 너무 따분해서 뭔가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싶어요.
달러구트가 남자에게 타인의 삶 체험판을 건넸다.
이 꿈은 실제로 15분 동안 꾸시지만 꿈속에선 아주 길고 특별한 경험을 하실 겁니다. 체험판이니 꿈값은 평소에 절반만 내주시면 됩니다. 타인의 삶? 흥미로운걸요? 누구의 삶이죠? 요즘 스타덤에 오른 가수죠. 손님도 아실 거예요. 안 그래도 TV에서 그 가수를 보다 잠이 들었는데 대단한 우연입니다. 글쎄요. 우연이 아닐 수도요.
꿈속에서 남자는 좁은 단칸방에 있었다. 머릿속이 깨질 듯이 아팠다.
잠도 못 잤고 곡을 쓰느라 밤새 고민했기 때문이었다. 느려 터진 고물 컴퓨터만 작업 프로그램을 실행하느라 윙윙 소리를 내고 있었다. 답답해진 남자는 작업 프로그램을 닫아버리고 창문을 활짝 열었다. 방충망까지 열고 필사적으로 아침 공기를 훅 들이마셨다. 반지하 창문 밖에는 한참 출근 중인 직장인들의 모습이 보였다.
어, 출근하고 있어. 이따가 퇴근 후에 만날까?
전화통화를 하며 지나가는 직장인. 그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지만 꿈속에서 남자는 자기 자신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저 꿈속에서 남자는 계속 실패만 하는 것 같은 자괴감, 가족들에 대한 미안함, 경제적 부족, 창작의 고통으로 가득 찬 나날만을 자그마치 15일 동안 반복했다. 남자는 낮잠에서 깼다. 잠들기 전 틀어놓았던 음악 프로그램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아주 잠깐 잠을 잤을 것이다. TV 속 가수는 마지막 노래를 하기 전 짧은 멘트를 하고 있었다.
이 노래에는 8년이라는 무명 생활을 지내며 제가 느꼈던 감정들이 담겨 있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지만 집에 돌아오면 밀려왔던 수많은 감정들, 제가 어떻게 버텼나 싶은 기억들입니다.
자그마치 8년? 꿈속에서 고작 15일이었는데도 그렇게 고통스러웠는데 무려 8년이라고? 미래에 대한 아무런 확신도 없이 8년이란 힘든 세월을 버텨온 가수의 마음을 남자는 감히 상상할 수 없었다. 가수는 담담하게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남자는 꿈속 자신의 모습이 아직 눈앞에 잔상으로 남아 이상하게도 TV 속 가수의 얼굴이 자신의 얼굴로 겹쳐 보였다. 어느덧 해가 기울어 베란다를 거쳐 거실까지 노을 햇살이 깊게 들어왔다. 집안 곳곳이 노을빛을 받아 낯설게 빛이 났다. 일요일 오후, 평소 같으면 가장 울적한 시간이다. 하지만 오늘은 왠지 뭔가 다르게 느껴졌다.
체험판을 가져가신 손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직 꿈값이 오지 않았어요.
깨달음에 시간이 필요한 법이지.
페니는 타인의 삶을 꾸고 나면 어떤 꿈값이 들어올지 궁금했다. 열등감이 들어올까? 우월감이나 안도감이 들어올까? 페니는 자신이 겪은 상황들을 떠올려보며 생각했다.
페니, 나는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다고 믿는단다. 첫째는 삶에 부족한 면이 있을 때 그것을 바꾸려고 노력을 다하는 것. 두 번째는, 첫 번째보다 어려워. 그리고 첫 번째로 삶을 바꾼 사람도 두 번째 방법을 터득해야 비로소 평온해질 수 있지.
그게 뭔데요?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건 말은 쉽지만 실행하기엔 매우 어렵단다. 하지만 할 수 있다면 행복이 허무하리만치 가까이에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돼.
달러구트는 천천히 계속 말을 이어갔다.
나는 손님들이 이 두 가지 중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잘 선택할 거라 생각한단다. 그렇게 깨달음을 얻고 나면 아주 귀한 감정이 꿈값으로 도착할 거란다. 우리 느긋하게 기다려보며 꿈값이 도착한 후 타인의 삶을 정식으로 출시해보자꾸나.